와, 이거 어떡하지?
50?
왜?
50?
우와! 우와! 우와!
뭐야? 케이준.
아우 형님.
내가 보니까 이게 실력으로는 안 되겠어. 그래서 50만 원 있어? <laughs>
갑자기 50만 원은 뭡니까?
우리 둘이 50씩, PD 50, 복권 긁어서 당첨금 높은 사람이 무조건 이기는 거야.
형이랑 저랑.
운빨 대결인 거지. 저 50, 우리 케이준 50, 우리 PD님 50.
우리 PD님이 자기가 좋은 꿈을 꿨다고.
아.
이거
야, 얼마나 대박이냐면 걸어가면서 똥을 쌌어.
더 웃긴 건 뒤에 예쁜 여자 아이돌이 그걸 다 주스고.
<laughs> 10분 쌌대.
한 10분 싼 것 같아.
와! 한 방울만 똥 떨어져도 대박인데 10분 동안 질질질. 이게 뭐 황금똥이다 이게.
당첨금이 가장 많이 나온 쪽이 승리하는 걸로 했습니다. 자, 벌칙은 이긴 사람이 써준 장문의 글을 본인의 인스타그램 라이브를 켜서 낭독하기.
네.
저는 형님에 대한 얘기가 벌써 다 준비해놨어요.
오. 저 뭐 있죠?
뭔데?
뭐 할 게 없는데.
저는 더 이상 개그가 하고 싶지 않습니다.
오!
저는 윤형빈 소극장을 팔고 싶습니다.
아유, 내 인생을 10년을 바친 것을.
그리고 이경규 씨가 정말 지겹습니다. <laughs> 아유, 네,
몰라. 그럼 나도 적어줄 게 있어.
뭡니까?
나는 힙합계의 모든 래퍼들을 다 쓰레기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당 10억 최고 당첨금인데 그게 두 장에 붙어 있대요.
네.
오!
이게 별 모양 3개가 번호가 일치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 다음에 이 상품은 긁지도 않겠습니다. 모양이 뭘 또 이제 숫자가 맞았을 때 그때 이제 소위 말해서 좀 쪼아 보겠습니다.
오!
그러면 나는 뒤에 금액을 까서 10억 이하는 앞에 걸 안 까고 버리겠어요.
<laughs> 그럼 여기 주세요. <laughs> 여기 주세요.
저리가. 감사합니다.
아, 그냥 10억 이하 까도 뭐 필요가 없어요, 나는.
아니 이게 하나.
예.
자, 그러면 20억 복권 지금 바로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레디!
오케이.
황금똥이다, 이게.
19, 19, 19.
강원랜드에 보면 19?
19, 19, 19.
이거 그냥 막 아 형님
아, 일단 지금 시간이 없어요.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왼쪽으로.
네네, 오케이 오케이.
잘 보이게.
자,
거기.
오!
오!
떴다 떴다 떴어.
자 끝에부터.
자, 가자.
23, 23, 23.
23 마이클 조단. 제일 좋아하는 사람인 거 아니야?
원이 좀 큰가?
작은데?
금액도 작아. 2,000원.
2,000원.
야야야! 야!
오!
야! 야야야! 2,000원.
와, 2,000원.
원.
오, 작아, 작아.
오!
작아.
아, 2,000원.
2,000원 작아. 2,000원.
불안하다. 너무 안 맞는 게 내가 보니까 뒤에 뭐 큰 게 하나 오려고 지금 이러는 것 같은데.
예전 어르신들이 방구가 잦으면 똥을 싼다. 여러분 아까 저희가 택시를 타고 왔어요. 택시 기사님한테 이렇게 여쭤봤어요. 기사님 저희가 복권을 150만 원어치 샀는데 그게 옳은 일일까요? 그랬더니 기사님이 그걸 왜 사? 그 돈은 밥 사먹지. 복권이 되려면 한 개 사도 되는 거야.
야.
의미가 없어! 라고 하셨거든요.
화를 내셨지.
황금똥이다 이게. 오, 느낌 좋은데 이거?
333333.
333333 333333 느낌 좋지 않니?
됐어?
333333.
3,000원 아닙니까? 3333이면?
야.
아, 죄송합니다.
오케이.
와, 너무 잘 나온다.
오, 야, 333.
030303 333 030303.
야 민호야, 그 이불.
예.
아, 2,000원도 소중하죠. 2,000원도. 오케이, 2,000원 하나.
나 이거 2,000원짜리. 내가 하나도 없어.
오케이, 2,000원 신경 안 쓰겠습니다.
2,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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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2,000원 나왔습니다.
챙겨주세요.
제가 늙었는데 이어.
2,000원.
2,000원 이제 가볍게 됩니다.
에이씨.
아니 2,000원은 최고죠 우리는.
아, 저는 뭐 그러려고 여기 온 게 아닙니다. 20억짜리를 뽑는 게 아니라 우린 찾는 거예요. 지금 이 안에 있어요. 4,000원. 아, 2,000원이네.
아니 형님, 안 된 거는 왜 긁어요?
안 되고 긁어보면 저게 뭔지가 대강 나와요. 딴 걸 긁으니까 2,000원만 안 나왔죠? 이걸 긁으면 여지없이 2,000원이에요.
이러고
아.
이게 지금 대결이 이제 아닌 거지?
이제 모두의 소망입니다. 지금 이제 모두의 소망.
돈 벌자 이거야 다들.
야!
왜?
10, 10 맞았어요.
여러분 예언합니다. 2,000원입니다.
잘하면 2,000원, 4,000원짜리로 150만 원 되겠는데.
돌고 있는 거지 카메라?
아, 돌고 있죠, 돌고 있죠.
야, 카메라 꺼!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촬영이 중요한 게 아니야.
와, 이거 어떡하지?
50?
왜?
50?
우와! 우와! 우와!
뭐야?
아, 잘못 긁었어 여기.
나 지금 가서 팔부터 잡을 뻔했잖아.
아, 더 웃겨.
가게.
오화를 왜 하냐고 거기서.
아니 내가 잘못 긁었는데 거기 1억이 나와.
아니, 똥을 어디서 싼 거야? 황금똥이다 이게.
자, 형님 말씀 좀 하시죠. 지금 이거 하러 온 게 아니라 컨텐츠잖아요, 형님.
아니, 난 이거 알아. 일단 요게 맞춰 있으나 금액을 공개하지 않은 것들이 지금 이만큼 있고요. 지금 무엇보다도 요거 영롱합니다. 영롱해요 지금.
제가 이거 당첨된 거 아까 인터넷 찾아봤어요.
오!
봤는데 그 약간 이렇게 붙어 있더라고.
오!
20억 된 게?
네, 약간.
오!
요거 일단 앞에 있는 것들 툭툭툭 치고 나가겠습니다. 안 나왔잖아. 그러면은 영락없이 2,000원, 4,000원.
희망 갖고 이렇게 열심히 하는 모습 너무 아름답습니다.
2,000원.
2,000원 부담 없습니다.
2,000원. 자, 마지막은 우리 예, 이 감독님께 맡기겠습니다.
주인공.
자, 오시지요.
자, 여러분들은 책임 전가하는 이제 형빈이 형 모습입니다.
근데 이거 될 것 같아. 근데 지금 느낌 이상해. 진짜 이상해.
자,
이게 아니 왜냐면 이거를 마지막이라고 보면 안 되고 중간에 아까 나온 거야. 근데 우리가 지금 느낌 이상해서 놔둔 거지. 이거 뭐 유튜브 지금 1000만 나옵니다 이거.
잠깐만요. 잠깐만. 바로 끌어야지.
근데 저 우측 바꾸고 그런 거 안 돼.
어우 이거.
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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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니 저 전화 있어! 여보세요!
아, 나 긴장해서 그래.
아, 설마.
진짜 동네
에이.
잠깐만.
이거 왠지 진짜 느낌이.
지금 느낌이 4,000원이 없단 말이야.
와, 이거 진짜.
4,000원, 2,000원이 없어. 이거 처음이야. 우리가 지금 처음 보는 사례야.
잠깐만.
왜 이런 일이 벌어졌겠어?
못하겠어. 잠깐만.
어?
떨려. 떨려.
지금 예사롭지가 않다고.
떨어. 떨어.
어? 원래 이렇게 여기가 있어? 2,000원 이렇게?
아니, 쇼미더머니 편집할 때는 그렇게 팍팍하더니.
에이 그래.
2,000원 축하.
진짜.
에이
자, 그럼 위에는 당연히 4,000원 아니면 2,000원
1,000만 원.
어!
이면 좋겠다. 축하드립니다.
야! 와!
4,000원.
아! 황금똥이다 이게.
자, 일단 2,000원짜리부터 이제 카운트 하겠습니다.
2,000원짜리부터 갈까요?
그래서 서로 카운트 할게요. 자, 시작. 자, 하나.
하나.
두 개, 두 장, 두 장.
밑장 빼지 마세요. 자, 지금 자, 둘, 셋, 넷,
아, 네. 아, 넷.
다섯,
다섯.
여섯.
96, 97, 98.
여섯. 일곱. 여덟.
아. 자, 4,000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27만 6천 원. 저 이게.
우리 거?
네, 총 27만 6천 원.
저희 다 해서 34만 원.
와.
이겼습니다!
황금똥이다 이게. 안녕하세요. 네, 윤형빈입니다, 여러분.
윤형빈 님이 여러분들에게 꼭 하고 싶은 말 정리해봤습니다. 자, 자,
제가 들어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하자 그래.
저는 지금 여기 뭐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특별 담화 이렇게 하라 그래.
자, 해보겠습니다. <laughs> 자, 제대로 해주십시오. 아니, 제대로 해주십시오.
야, 이거 어떻게 해?
<laughs> 빨리 제대로 해주십시오.
야, 이거 어떻게 해?
아니, 벌칙이잖아요.
아, 밑에 거 못해.
벌칙이잖아요. 안 하면 한 번 더 봅니다.
아, 미치겠네 이거.
자, 하시죠.
아, 여러분 저는 할 말이 없어요.
자, 빨리 하시죠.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개그를 하고 싶지 않습니다. 지겨워요. 특히 요즘 제가 키우는 코쿤 별 볼 일 없어요.
야, 이거 어떻게. 그리고 이경규 선배님 이제 그만 나오셔도. 야, 이거 누구야? 그리고 소극장 팔려고 하니까 빨리 사주세요. 10만 원에 팔. 열심히 고생하는 후배들을 위해 후배들 야식을 따로 배불리 시켜주겠습니다. 뭐 이거야 뭐.
오.
예.
네.
후배들을 위한 극단 운영을 위해 윤형빈 소극장에 윤형빈 이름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낭낭 특징이라고 물어보는데.
자, 마지막 제일 중요한 거.
야, 이거 안 돼.
아, 제일 중요한 거.
마지막으로 개그 콘서트는 코빅이 안 됩니다. 감사합니다. 황금똥이다 이게.